자, 이번에는 우리 러닝랜드 그룹의 기둥이시고 멋진 우리 어, 송조은 대표님의 그룹 어, 경영과 비전 그리고 앞으로의 사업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주 오늘 조마조마 긴장이 넘치는 <laughs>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어, 인터넷 상황 때문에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여러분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지만 여기는 그냥 전쟁이 터진 포화의 <laughs> 현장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앞에서도 환영 인사했지만 어, 그동안 사 년간의 준비를 마치고 이제 알리바바의 육 년에 대비한 사 년의 기간을 끝내고 드디어 수익 경영 시스템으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오늘 이 날이 바로 그 날을, 이 날을 선포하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그동안 여러분 저희 좀 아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수없이 많은 사업들을 펼쳐놓고 거의 삼사십 개 가까이 되는 사업들을 동시에 진행했죠. 그래갖고 돈을 누가 번답니까? 저도 다 알고 있죠. 그렇지만 제가 정말 염려했던 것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최근에 인터넷 사회가 되면서 이런 현상을 많이 봤을 겁니다. 너무 좋은 아이템을 하나 개발했다가 돈을 쏟아부어서 개발을 했는데 네이버에서 손을 대고 카톡에서 손을 딱 대는 순간 하루아침에 망해버리는 현상은 여러분 비일비재합니다. 지난번에 핸드폰 페이를 개발했던 아주 야망에 찬 젊은 경영자가 네이버 페이, 카톡 페이가 나오면서 그냥 그대로 가라앉아 버리죠. 네, 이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저는 이런 것을 미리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처음부터 이런 상황이 연출되지 않기를 바랬고, 그래서 한 삼, 사 년에 걸쳐서 다양한 네트워크가 형성된, 여기서 네트워크 다단계가 아니고요, 상품 간의 다양한 상품들이 조합이 된, 그래서 다른 데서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저희 처음에 하는 스태프들에게도 야, 성공하려면 삼, 사 년은 기다려야 되지 않겠어? 원래 삼 년 지나야 된다 하지 않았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 년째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그룹 경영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잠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그동안 연구개발에서 수익 창출 경영으로 지금 바꾸고 있고요. 원페이지북의 무상 공급 시스템에서 이제 유상 공급 시스템으로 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교육 경영도 온오프형에서 스마트 전용형, 그리고 스마트형에서 다시 관심도에 따라서 오프라인의 만남을 만들어주는, 예. 그러니까 어, 그야말로 off on이었다면 이제는 온오프형으로 바꾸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 회원님들과 함께 만나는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교육에 참여하고 이제 스마트러닝의 코치로 다양한 교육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또 사업 참여자로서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목적으로 이번 축제가 기획되었습니다. 저희 그룹의 정체를 잠시 보시면 저희 그룹의 비전은 인류 평화라는 목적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이 얘기를 계속해 왔고요. 인재 양성과 제도 개선, 문화 개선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인류 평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저희, 저희 스태프들의 동반 성공, 같이 하는 사업자들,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동반 성공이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이게 안 된다면 어떻게 사람들이 이 그룹에 머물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그룹의 역사를 정리해 놓은 내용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일의 출발, 이의 탄생, 삼의 도약, 사의 비상, 오의 창조. 지금 오의 창조 시대입니다. 육의 실현은 현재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맞출 때 제육의 실현이라는 말을 쓰려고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그룹의 정체를 잠깐 보고 우리 경영의 방향은 이게 여섯 가지 방향입니다. 올리원형 경영. 이것은 남들이 따라올 수 없도록 만든 시스템을 말합니다. 트렌드형 경영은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가야 되죠. 두 발짝 앞서가면 고생하고 세 발짝 앞서가면 순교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한 발짝 앞서가야 수익이 되고 <laughs> 시스템이 됩니다. 네. 보통 두 발짝 앞서가가지고 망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네. 저는 이제 사 년간 수익을 안 내고 있으니까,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기본적인 수익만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참 많은 뒷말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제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면서 예, 상품 구성을 해왔죠. 세 번째 시스템 경영은 몸으로 하면 한 양이고 머리로 하면 다섯 양이고 시스템으로 하면 무한양이라는 말을 구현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형, 예, 함께하는 사람들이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함께하는 스태프들이 벌써 정규 스태프만 열 명가량, 그리고 사업 스태프까지 하면 약 열다섯 명의 스태프들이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기 제로형입니다. 예, 저희 스태프들은 함께 소득을 내고 함께 쉐어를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와도 저희에게는 위기가 아니죠. 예, 이것이 바로 저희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잘 되면 다 같이, 참 많이 잘 되겠죠. 네, 지금 상품만 해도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네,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되고 앞으로 이제 상황 대응형 경영에서는 초기, 중기, 후기 경영으로서 거기에 맞는 경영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알리바바에 대해서 많은 뉴스가 쏟아졌고 마윈 회장이 한국까지 와서 어, 강연을 하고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알리바바처럼 거대한 기업을 단기간에 일군 기업이 많지 않죠. 어, 저희는 알리바바에 대한 조사를 상당히 자세하게 했습니다. 사업 배경, 사업 체험 과정, 사업 출범 과정, 사업 확산 과정, 사업 장애 과정, 사업 희망, 사업 도전, 사업 승리 과정이라는 단계로 알리바바를 전체적으로 분석을 했죠. 지금 보시는 내용이 바로 그겁니다. 내용이 무지 많습니다. 뒤에 이렇게. 그래서 이 내용은 지금 여기서 소개할 일은 아니고요. 단지 여기서 패턴 설계에 대해서 한번 정리한 내용을 사업 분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마윈 회장의 문제는 뭔가? 주식 의결권의 이기를 초래했습니다. 지금 사실 마윈 회장은 언제 물러날지 모릅니다. 야후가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손정의가 삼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마윈 회장은 거의 이제 사실 뭔가 하나 잘못한다면 언제든지 교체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또 마윈 회장 성공을 분석해보면 이러한 성공 요인들이 있습니다. 사실 왜 우리가 알리바바를 주목했냐면 사실 원페이지북하고 매우 유사한 형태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 다 저희가 썼던 그 경영 전략인데 거의 다 쓰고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분이 먼저 했고 저희는 이제 뒤에 따라가는 입장입니다만은. 그래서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게 바로 알리바바와 러닝랜드 그룹의 비교 도표입니다. 뭐 여기서 설명을 자세하게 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이런 정도로 저희가 비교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같은가를 만들어 보려고 한 거죠. 그 큰 기업과 저희가 경제적으로 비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저력을 마윈 회장처럼 펼쳐볼 꿈을 가질 수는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의 경영 방향을 설정하고 이제 그룹의 사업 방향을 설정합니다. 기존 사업 방향을 보시면 이게 지금 사업의 영역입니다. 얼른 보셔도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사업 내용입니다. 이 많은 사업들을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걸로는 수익이 안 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많은 사업을 해서 수익이 나오겠습니까? 직원 열 명에? 예, 이거 하나의 직원 열 명인데? <laughs> 예. 그러니 사 년 동안 이 많은 것들을 구축을 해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구축을 해오다 보니까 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다 나름의 시스템을 만들어 온 거죠. 이제 수익 사업으로 바꾸겠다고 했죠. 자, 이제 기존 사업이 연구개발형이었는데 이제 신규 사업으로 수익 사업을 바꾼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가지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수익 나오는 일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이제 대기 상태로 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공하면 그걸 가지고 다음 개발해 놓은 곳에 이제 손만 대면 되는, 이제 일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 남은 그것만 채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신규 사업 방향은 이렇게 간단하게, 네, 이게 전부입니다. 사업에. 실제 사업 없잖아요. 홍보는 홍보지 사업이 아니니까. <laughs> 네, 그럼 이게 전부입니다. 그 삼, 사십 개 되는 사업이 단 세 개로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교육사업은 어차피 저희가 수익을 내고 있었잖아요. 우리 여기가 지금 현재 이십여억, 이십여억 원 이상이 투자된 곳이잖아요. 사 년 동안에. 돈 벌지 못한 건 아니에요. <laughs> 벌었죠. 벌었지만 사업 개발에 투자를 한 거죠. 네, 그래서 교육사업, 그 다음에 스마트 러닝, 이건 구분을 좀 지은 게, 예, 교육사업은 주로 우리가 오프 중심의 사업들이 많다면 스마트 러닝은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분이 한 분 있는데, 대교의 사업본부에서 본부장을 맡아서 지내던 분이 저희 이 작은 그룹에 <laughs> 들어와서 이제 폼을 좀 내려고 합니다. 예, 대교의 그 강력한 이백오십만 가까이 되는 회원수를 자랑하는데 거기에 맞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이번에 출시를 합니다. 알고 봤더니 우리 서성수 이사님이, 본부장님이 대교를 한번, 예, 한번 대항해 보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대교나 웅진이나 이런 데가 다 방문형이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십 분, 오 분 가기 위해서. 이거를 영상으로 대응하지 않고서는 못 바꾸죠. 예, 그래서 영상 시스템을 제작하고 투자까지 받아서 운영을 하다가, 하다가 투자금이 부족해가지고 저희한테 오게 됐어요. 얼마나 환영할 일인지. <laughs> 박수 쳐드리고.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저희의 마침 저희는 이미 스마트 러닝을 하고 있었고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아주 큰 그 플랫폼을 지금 구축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또 미래를 한번 만들어줄 중요한 사업입니다. 왜냐하면 트리키 교육 사업은 저희가 작게 계속해서 진행해온 사업이라면 저희가 규모 있게 진행하는 건 사실 제 역할로는 안 되거든요. 저는 대형화시키는 것은 제 몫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그 대형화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육사업 쪽을 방향을 잡고 있고요. 좀 이따 이제 스마트 러닝 안내가 있을 겁니다. 어, 정보 사업은 원페이지북 사업이죠. 네, 원페이지북 사업은 제가 꿈꾸고 있는 사업입니다. 정보를 통해서 세상을 바꿀 수 있고, 정보를 통해서 또 플랫폼을 만들 수 있고 하는 아주 중요한 사업이죠. 이번에 어, 변화된 이 사업, 원페이지북 사업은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그동안 무상화에서 유상화로 이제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예, 이것은 좀 이따가 사업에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그럼 어떻게 홍보를 할 거냐? 마케팅 안 하면 못하죠. 그래서 홍보 시스템도 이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마칭 리딩 퀴즈 대회가 어, 예상외로 선전을 해서 지금 깜짝 놀랄 일들이 벌어지고 있네요. 네, 각 시에 지금 현재 시정 홍보를 저희 퀴즈 대회로 전부 지금 바꾸고 있는 장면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올영 강연의 문자 솔루션이 이번에 이 차 개발이 끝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됐고요. 온라인 홍보 시스템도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방향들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함께 가는 그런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알리바바의 육 년과 원페이지북의 사 년, 세계 최고의 기업인 알리바바와 세계 최고의 교육인 원페이지북. 알리바바는 경영권은 상실했지만 끝까지 경영권을 수호해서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 이 약속을 지켜줘야 돼요. 제가 왜 경영권을 지키려고 그러는지 아세요? 저하고 같이 일했던 사람들에게 로열티 주기로 했는데 경영자 바뀌면 <laughs> 여러분 저 바뀌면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 스태프들한테 큰일 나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제가 그동안 준비한 사 년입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은 트리키 교육에서 희망을 탐색하라는 겁니다. 마이더스의 역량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분들, 우리하고 짜고 뭐 고스톱을 친다 그런 건 저희는 아예 생각도 안 씁니다. 정말로 현장에서 개발된 분들의 이야기들이죠. 거기다가 이제 가장 공부를 못했던 아이들도 우이독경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이번 수원에서 우리가 예산 받아서 어, 팔월부터 진행하게 되는 것이 바로 공부를 가장 못하는 하위 이십 퍼센트를 데리고 일 년 육 개월 안에 시장님에게, 수원 시장님에게 결과를 제출하는 겁니다. 그렇게 약속된 겁니다. 네, 저희가 결과도 안 나올 일을 미쳤다고 지금 이렇게 하겠습니까? 돈까지 받아가지고. 네, 처음에 교육청에서 한 분이 왔어요. 심사로. 이제 아주 단단히 심사를 하려고 맘먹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주 인상을 구기고 앉아서 막, 막 하더니요. 끝에 가서 이러더라고요. 야, 이거 초등학교까지 좀 하면 안 되냐고. <laughs> 그래, 진짜 초등학교가 이번에 하나 영입된 거예요. 그리고 끝에 가서 뭐라고 줄 아세요? 사실 제가 이거 문제를 찾으려고 오늘 의도적인 파견을 나왔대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하려고 그랬는데 듣다 보니까 자기가 <laughs> 감동이 돼가지고 결국은 더 많이 하자고, 네, 왜 이걸 소수만 하냐, 더 많이 하자, 뭐 이렇게 하는 너무나 재밌는 그런 결과를 봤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우이독경 해결적 가치와 노후 대청년 가치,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요소가 아닌가. 자, 여러분에게 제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운명적 복이 있을지. 좋은 나라에 태어나고 좋은 집안에 태어나고 좋은 배우자, 좋은 스승 만나는 거 사실 여러분 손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정말 운명이죠. 혹시 원페이지북을 만난 것도 운명이 아닐까요?
빌 게이츠가 잘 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백만장자, 천만장자입니다. 원페이지북이 정말 잘 돼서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그런 기회가 나눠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저는 바랍니다. 그것이 제 소망이고요. 어, 그래서 모든 사업을 제휴형, 함께 나눔형, 예, 로열티형, 수수료형 형태로 다 바꾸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들과 나눔의 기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밝은 미래, 밝은 비전을 보여주신 우리 대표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